너를 보고 싶은데 볼 수가 없잖아. 너를 다시 볼 순 없을까? 다시 널 볼 수 없잖아. 다시 희망을 되찾고 싶다면 널 다시 만나고 싶어. 옛날처럼 웃을 수 있도록 좋아하는 사람 없어도 널 만나고 싶어. 그때의 우정처럼 다시 생겨났던 그 우정은 행복은 다시 슬픈 날로 돌아와. 웃고 싶어 널 만나서 다시 그 생각을 멈추고 널 만나고 싶어. 다시 널 만나고 싶어. 그토록 웃던 그 시절로 다시 널 만난다면 어떻게 될까? 왁자지껄 울면서 너를 만나고 싶어 라고 말하는 지금이 슬퍼. 다시 널 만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 다시 너를 만나고 싶어. 너를 만나고 싶어.